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느려!
날아봐, 벌레야. 풍요의 응.
오늘 밤 여무결 메아리 No more time. 두렵지 않아!
좀 가까이 와봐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덤벼, 5초 줄게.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. 넌 안 돼. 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승리는 정해졌다. 정복하고 사냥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승리는 정해졌다.
정말 건방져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.
생명은 잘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정복하고 사냥하리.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승리는 정해졌다. 정복하고 사냥하리. 추락하지 않고 만고불변의 승리를 이어가리. 승리는 정해졌다.
사라졌어.